자, 커리어 세션 들어가겠습니다. 네가 생각하는 best performance는 뭐니라고 했을 때 베스트야, 베스트. 그럼 딱 하나가 지금 떠야 돼요. 역시 영어 단어로 그리고 우리가 육한식으로 구체화를 좀 시키면서 갈 거예요. 자, 어느 정도 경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서 커리어 쪽에서 뽑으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신입이시라면 대학 생활에서도 같이 하셔도 돼요.
Many students?
Teaching 쪽으로 apply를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many students면 실제로 a lot of students네요. The number of students가 많았다요? 아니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 퍼포먼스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너가 뭘 해냈어 라고 하면 어? 저 같은 경우도 teacher인데도 저한테 best performance라고 친다면 last English teacher to every my student. 자, 퍼포먼스는 결과물이에요. 잘 보면 돼요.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냈냐는 거죠. 언제였고 어디였고 어떤 상황이었는지 한번 풀어볼까요?
An English teacher, academic, kindergarten.
Kindergarten English Academy Teachers. 자, 여러분들이 내용을 구체할 때는요, 이렇게 명사를 잡으시고요. In 전치사 잡으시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조금 더 부연을 하자면 만약에 형용사였다면 뭐 new English teacher일 수도 있고요. The oldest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명사를 형용사와 전치사 내용을 좀 구체하기가 굉장히 수월할 거예요. 또 어떤 상황이 있었죠?
Good relationship without any complaint.
오, good relationship with parents요? And children이요?
Children.
아, 오케이. Good relationship with children without any complaint from their parents. Relationship이 되게 좋았다는 건데 어떻게 이 relationship을 가능하게 만들었냐?
Conversation.
자, conversation은 다 해요. 누구나 다 해요. 나의 conversation의 상태를 잘 보세요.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한 건지 아니면 soft한 voice를 쓴 건지 아니면 되게 frequent conversation 한 건지 잘 보세요. 나의 conversation 특징이 있을 거예요.
Deep conversation.
Deep conversation?
Every day.
아, everyday deep conversation?
Depends on their character.
아, in different voice, depending on different character. 지금 커리어로 봤을 때는 teaching을 하실 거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skill이 되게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너 장점이 뭐야? 저는 커뮤니케이션 skill이 좋습니다. I always have a good relationship with my kid, my student, and I have no complaint. 이렇게 하면 하수의 답이에요. 하수. 나 잘해요. 나 잘해요. 나 믿어주세요. 랑 지금 여기서 어떤 단어들이 보이죠? Everyday deep conversation이죠? Different characters이죠? Different voice도 쓰죠? 또 있어요.
My note.
The history of them on my note. 보세요. 플래너들은 계속 기록하는 경향이 있죠. Time manage를 하기 위해서는 뭔가 앱을 쓰다든지 아니면 다이어리에 적는 경향이 있죠. 이 사람은요, 기록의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것들이 플래너의 기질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너의 퍼포먼스는 뭐냐라고 했을 때는요, 0% complaint for my 몇 년이었어요? 3 Years teaching experience. 그러니까 퍼포먼스라고 하는 건 꼭 세일즈 하는 분들만 수치가 나오리라는 법은 없어요. best performance가 굉장히 어필이 잘 되죠. 그래서 숫자가 필요해요. 실제로 0% 맞아요? 네, 0%. 그럼 엄청난 강력하게 best performance 아니에요? 아, 나는 철두철미한 나의 관리하에 움직였죠, 애들이. 근데 deep understanding. 굉장히 디테일도 보이기도 해요, 지금 이렇게 되면. 그 계획을 할 때 생각보다 굉장히 세부적인 부분까지 봐요?
네.
이런 거에서 좀 힌트가 좀 보이는 거긴 한데 너에게 하루를 준다면 뭘 할래라고 하는 게 나의 가장 강력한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desire 방향. 아이들과 어때요? 만족을 시켜야 한다는 desire를 잡죠? 자, 걔를 골로 세팅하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아이의 만족도를 위해서 어디까지 가요? 자, 이제 플랜 짜지. 아마 매일 이야기 나누고 이 아이의 어떤 conversation history도 잡고 또 뭐였어요?
성향을 이제 미리 기록을 해놓고 계속 체크를 하고.
플래너. 나의 가장 큰 기질 덕분에 자, 만약에 이게 기록이 안 돼 있다고 한다면 each student들에 대한 understanding은 좀 어렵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생각보다 나랑 굉장히 많이 닮아있는 best performance이지 않을까. 그 다음 가볼게요. 커리어 쪽의 두 번째 질문은요. 너 인생의 hardest time은 언제였니? 로 갈게요. 언제가 제일 힘든데 이건 좀 빨리 생각하시더라고요. 자, 얘도 6카운트를 먼저 풀어내세요. 언제였고 뭐였는데 풀어내시면 제가 키워드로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Too many burden of my work.
일단은 거침없이 얘기하라고 하긴 했어요. A lot of. 혹시 endless예요?
Endless.
Endless. 왜냐면 지금 일반적으로 봤을 때 원래 자체가 뭔가 desire도 많고 task 자체가 많은 캐릭터인데 hardest였다라고 보면 뭔가 정말 끝이 없지 않았을까라고 해서 한번 여쭤봤고요. Endless burden at work,
At work and at home at the same time.
at home. 자, 이렇게 되면 결격한 사유긴 해요. 너 그럼 일만 하면 힘들다고 할 거야? 이런 양상인데 자, 그런 포장은 제가 도와드리죠. 자, hardest time이었을 때 일단은 burden이 좀 많았어요. 어떤 상황이었어요? 언제였고 어디였고 무엇을 하고 있었고가 나와야지. 너무 크게만 얘기했죠. 아까 말한 것처럼 나 커뮤니케이션 스킬 좋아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 trip 갈 거야 another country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나 trip 갈 거야 아프리카 갈 거야랑 나 trip 갈 거야 발리로 갈 거야랑 어때요? 사람의 성향이 확 보이지 않아요? 생각보다 디테일에서 여러분의 personality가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자꾸 걔를 너무 뭉뚱그려서 대답을 해.
Same academy, in the same academy.
English kindergarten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요?
Workload from other senior teachers.
Other senior teacher가 등장을 하죠. 자, 이 senior teacher a였어요? teachers였어요? Senior teacher인데 얘를 좀 해봅시다. 자, 얘는 어떤 성향이에요? 형용사 수식해보고요. 전치사 한 번 더 수식해볼까요? 굉장히 demanding 했거나 lazy 했거나 아니면은 뭐 responsibility가 없었다거나 아니면 old였다라든지 older than me였다.
Demanding senior teacher older than me.
Older senior teacher with high expectation이에요. 아니면은
Without instruction.
older는 의미 없었지.
네.
어떤 senior teacher였냐고 계속 고민을 해보니 나 찾아내셨죠? 굉장히 demanding한 Senior teacher였는데 without direction. 자, 딱 보세요. 뭐가 보이냐? 자, 이제 보세요. 나는 플래너야, 플래너. 나는 무조건 계획이 있어야 돼. 그리고 clear한 goal이 있어야 움직이는데 뭘 안 준 거야? 가이드를 안 줬어. 그러니까 내가 비전도 그렇고 골도 그렇고 clear하기가 어렵지. 그래서 이 순간이 제일 짜증나고 힘들었을 거라는 거예요. 되게 웃긴 게 처음에 시작했던 그 단어 때문에 퍼포먼스가 굉장히 잘 나고요. 자, 그 단어 때문에 내가 되게 힘들었을 거라는 거지. 그래서 언제가 hardest time이었냐? 자, same kindergarten이었는데 a lot of burden이나 workload가 있긴 있었습니다만, 자, 아까 제가 막 포장해드린다고 했죠? That was not an important point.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문제는 direction이었는데요. Direction from senior teacher. 왜 했냐면 이 direction이요. 가이드라인도 없고 골도 없고 그냥 ambiguous. 그냥 아마 일을 툭툭 줘요. 이거 해봐 저거 해봐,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자꾸 이거 해봐 저거 해봐 그런 거죠. 그 나중에 하고 보면 아, 이거를 다 먼저 줬으면 더 잘했을 텐데 우라통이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time managing의 그 컨셉을 뒤흔들어 놓은 여인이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best performance와 hardest time 굉장히 긴밀하게 잘 엮여져 있고요. 나를 이해한다면 생각보다 잘 풀린다는 거죠. 자, 어디에 지금 거짓말이 있어요? 딱 봐도 쟤는 저게 굉장히 강한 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how to overcome까지는 가셔야 돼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이 순간 어떻게 뭔가 저 스트레스를 극복을 했을 거라는 거죠. 너무 일도 많고 끊임없었지만 해내셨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goal oriented 성향이라서 해내셨을 텐데 어떻게 해내셨어요? 물어봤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았어요? 아니면 뭔가를 찾아봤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Helpful coworkers around me.
아, coworkers를 찾았어요? 그러면 add more hands, 인력을 실제로 더 투입한 거예요?
네, 도움을 받았.
그럼 실제로 가이드를 받은 거예요? Helping hands.
Helping hands.
Hands. 여기서 경력이 많진 않으셨죠? 방향이 안 보이니까 내가 답을 찾을 수는 없었을 것 같고 이 사람이 뭘 삐삐삐삐 찾았냐면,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내가 효율을 낼 수 있을까를 계산. 방법은 없어. 사람이 더 투입되면 되라고 판단. 맞아요?
네.
스스로 판단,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내고 어찌 보면 이 efficiency는요, goal oriented, goal을 성취하기 위한 efficiency를 찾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아마도 이게 only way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맞아요? Only way. 이 상황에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찾았고 boost efficiency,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손을 빌리는 방법을 택하지 않았을까? 어찌 보면 상황 따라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좀 다양할 것 같아요. 되게 유연하죠? 정해놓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유는 이 flexible이라는 포인트, open mind라는 포인트도 굉장히 되게 큰 단어예요. 그래서 바빠. desire도 크고 보이는 것도 많고 항상 바빠요. 주변 사람들한테 특히 엄마한테 많이 complain 받으시죠? 너는 왜 이렇게 바쁘니? 맞아요?
네.
좀 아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전 머릿속도 바쁘다는 걸 아마 알 거예요. 맞아요?
네.
이렇게까지 해버리면 생각보다 되게 많은 키워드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서 바로 이쪽으로 가면 안 돼.